세 번째로 신의 눈을 잃은 사람은 꽤 유명한 검객이었던 것 같아. 명경지수류의 현임 수장이래. 엄청 대단한가 봐. 여기가 그의 검도관이야. 저기 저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자.
너무 상심하지 마, 사매. 사부님은 분명 무사하실 거야. 우리 검도관을 깨부수러 온 놈들이 얼마나 강했든 다 사부님에게 지고 도망쳤잖아. 안 그래?
그래도 걱정되는걸요. 그전엔 아무리 위험한 상황이라도 사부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건 사부님이 악령에 홀리셨기 때문이야. 퇴마의식을 하면 분명 좋아지실 거라고.
저 무슨 일 생긴 거야?
너희는 누구지? 네 일과 무관한 사람이든 이 때를 틈타 소란을 피우려는 놈이든 다 꺼져! 안 그러면 검을 꺼낼 수밖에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는 사실... 어...
제자?
어, 맞아. 우리는 명경지수류의 수장이 대단하다고 해서 제자가 되기 위해 아주 먼 곳에서 왔어. 근데 방금 악령에 홀렸다는 얘기를 들어서...
옷을 보니 확실히 여기 사람은 아닌 것 같군. 실례했어. 최근에 귀찮게 하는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 우리도 조심할 수밖에 없거든. 타이밍이 안 좋네. 사부님은 최근 귀신에 홀리셔서 몸이 아직 회복되지 않으셨어. 당분간은 너희를 제자로 받아주실 수 없을 거야. 진심으로 제자가 되길 바라는구나. 그럼 이렇게 하자. 나랑 사매가 사부님의 상황을 말해줄 테니 그걸 듣고 여기 남을지 떠날지 결정해줘. 사부님의 성함은 도몬이야. 아마 너희도 들어봤겠지? 검술을 배우신 뒤 사부님은 유명한 검객들을 물리치시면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으셨어. 사부님은 천하 제일의 검객이 되는 게 목표라고 하셨지. 우리를 지도해 주시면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검술을 단련하셨어. 우리도 사부님의 열정에 감탄해서 본받고자 했고. 그런데
그런데 얼마 전 사부님은 신의 눈을 빼앗기시더니 전혀 다른 사람이 돼버리셨어. 자꾸 이상한 말을 중얼거리시고 검술 연습도 못하게 하셔. 사형이랑 상의해본 결과 사부님은 아무래도 악령에 홀리신 것 같아. 그래서 특별히 나루카미 다이샤의 무녀를 불러 악령을 쫓으려는 거야. 근데 솔직히 이걸로 사부님이 좋아지실지는 잘 모르겠어.
나루카미 다이샤는 뭐야?
너네 나루카미 다이샤 몰라? 나루카미 섬의 가장 큰 신사야. 신사를 관리하는 대무녀님은 라이덴 쇼군과 사이가 꽤 각별하다고 해. 그 대무녀님을 부를 방법은 없지만 나루카미 다이샤의 일반 무녀들도 악령을 쫓는 데엔 일가견이 있지. 그러니까 안심해 사매. 사부님은 괜찮으실 거야.
퇴마의식은 밤에 열리니까 관심 있다면 너희도 보러 와.
아, 악령에게 홀리다니. 신의 눈을 빼앗기면 이런 문제까지 생기는 건가? 저녁에 다시 와보자.
쉿, 왔어? 늦게 와서 다행이야. 방금 정말 난리였거든. 방금 사매가 사부님을 부축하던 중에 우연히 사부님이 중얼거리시는 이름을 들었어. 사매가 그 사람이 누구냐고 묻자 사부님은 갑자기 공포에 질린 표정으로 사매를 밀어버리셨지. 사부님은 아주 고통스러운 듯이 귀를 막고 두 눈이 새빨개진 채로 사방을 두리번거리셨어. 사부님은 계속 무슨 이름들을 부르셨는데 우리가 아는 이름도 있고 모르는 이름도 있더라고. 아마 사부님이 예전에 무찌르셨던 검객들 같아. 그중 안자이라는 분은 사부님의 사형이셨는데 사부님께 패한 뒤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셨다고 해. 방금 사부님이 그 이름을 여러 번 되뇌이셨는데 하, 무녀가 사부님을 기절시킨 덕에 퇴마의식을 계속할 수 있었어. 퇴마의식은 이미 시작됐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결과를 기다리는 것뿐이야. 제발 무사하시길. 물 좀 가져올 테니 여기서 잠깐 기다려. 사부님이 깨어나셨을 때 마실 물이 없으면 안 되니까.
어? 방금 수상한 사람이 지나간 것 같은데 설마 퇴마 의식을 방해할 작정인가? 그렇게 둘 순 없지. 여행자, 빨리 따라가 보자. 어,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좀 더 위로 가야 하나? 정말 여기 맞아? 더 위로 가보자. 찾았다! 저기 수상한 사람이 있어. 저 녀석일 거야.
너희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너희 정말 도몬의 제자 맞아? 도몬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아니면 몇 년 못 본 사이에 도몬의 실력이 더 는 건가?
이봐, 질문할 사람은 우리라고. 넌 대체 누구야? 아, 수상한 게 딱 봐도 나쁜 사람 같거든.
나쁜 사람? 내가 도몬과 함께 검술을 배울 때 그 자리에 있지도 않던 녀석들이. 그때 일은 다시 기억하고 싶지도 않지만 따지고 보면 도몬은 날 사형이라 불러야 한다고.
사형? 설마 네가 그...
맞아, 내가 바로 안자이다.
도몬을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아서야. 그와 관련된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았고. 예전에 나와 도몬은 함께 같은 사부님을 모시며 명경지수류를 배웠어. 난 도몬보다 오 년 먼저 사부님의 제자가 됐고 모두가 날 믿음직스러운 사형으로 여겼지. 명경지수류는 잡념이 없는 상태를 추구하기에 제자들은 명예와 이익 욕심이 별로 없어. 나도 마찬가지였고. 하지만 도몬은 달랐어. 그는 제자가 되자마자 사부님께 웃으며 어떻게 해야 천하제일이 될 수 있냐고 물었지. 사부님께선 검술은 허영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며 그를 꾸짖으셨어. 검술 연습 좀 했다고 최강이 되고 싶다니. 그런 경솔한 마음으론 절대 훌륭한 검객이 될 수 없다고도 하셨지. 나도 그땐 그렇게 생각했어. 하지만 그 후에 도몬의 검술은 무섭게 성장하더니 결국 나까지 따라잡았어. 그제야 나는 도몬의 마음엔 이미 잡념이 없음을 깨달았지. 그의 마음속엔 오직 천하제일이 되는 것밖에 없었던 거야. 그가 추구하는 건 검술의 극치였고 어떤 좌절을 겪더라도 그는 다시 일어났어.
엄청 대단한 사람 같네. 근데 왜 도몬을 만나고 싶지 않은 거야?
도몬이 오기 전에 나도 명경지수류 계승의 뜻을 두고 있었기 때문이야. 난 제자들 중에서 가장 재능 있는 편이었고 수련도 오래 해서 모두의 기대를 받고 있었거든. 하지만 도몬이 오고 나서 모든 게 바뀌었지. 난 그와의 시합에서 패한 뒤 체면과 지위를 모두 잃은 채 도망쳤어. 나중에 도몬이 사부님께도 시합을 신청했다고 들었는데 사부님은 그때 이미 연로하신 탓에 그 시합에서 마지막 남은 원기를 다 소진해버리셨지. 그 후 난 도몬과 다시는 엮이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솔직히 그의 검술과 마음가짐만큼은 인정해. 그래서 그가 미쳐버렸다는 소식을 듣고 난 거짓말인 줄 알았어. 그 도몬이 어떻게 미칠 수 있지? 그는 명경지수를 극한까지 관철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그게 사실인지 몰래 확인하러 온 거야. 하지만 그가 내 이름을 부를 줄은. 나 같은 건 벌써 잊은 줄 알았거든. 아무튼 난 그를 해칠 생각은 없어. 단지 확인하러 온 것뿐이야. 더 할 말 없으니 돌아가. 퇴마 의식도 곧 끝날 테니.
아, 퇴마 의식을 망치려고 온 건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오해했네. 근데 이 사람이랑 같이 돌아가도 되려나? 우선 퇴마 의식이 어떻게 됐는지 보러 가자.
네? 사부님이 악령에 홀리신 게 아니라고요? 그럼 사부님이 그냥 미쳐버리셨다는 거예요? 그럴 리가... 믿을 수 없어요. 뭔가 잘못됐다고요.
사메, 진정해.
죄송하지만 제 능력으로 봤을 때 도몬 씨가 악령에 홀린 것 같진 않아요. 하지만 세상에 온갖 기묘한 일이 다 있으니 제가 본 적이 없다고 해서 함부로 단정할 순 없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방금 야이님께서 사부님을 만나 뵙고 싶어 하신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야, 야에님이요? 제가 생각하는 그 야에님이 맞나요?
나루카미 다이샤의 대무녀 야에님? 정말 다행이에요. 사부님은 이제 괜찮으실 거예요.
네, 야에님은 고금에 정통하여 직접 수많은 재난과 악령을 제거하셨죠. 전 당신들의 사부님이 악령에 홀린 건지 확신할 수 없지만 야에님이라면 명확한 답을 주실 거예요.
실례지만 무녀님, 야에님을 만나기 전에 뭔가 준비해야 하는 게 있나요?
없습니다. 제 시간에 나루카미 다이샤에 도착하기만 하면 돼요. 야에님은 무의미한 기다림을 싫어하시거든요. 그럼 이만 가볼게요. 후에 나루카미 다이샤에서 뵙죠. 도몬 씨가 빨리 회복하시길 바랄게요.
야에님이 우리 사부님이를 알고 계실 줄이야.
사부님께 야에님이 알아주실 정도의 명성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건 절대 아니야. 오해라고. 하지만 그 야에님이라고 쇼군님과 두터운 친분이 있다는 대무녀님이잖아. <clears throat> 어쨌든 너도 내일 같이 가보자. 제자가 되려고 먼 길 찾아왔는데 우리라도 그게 헛되지 않게 해야지.
맞아, 우리도 그 야에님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 그 사람을 통해서 라이덴 쇼군의 소식을 들을 수 있을지도 모르고. 저, 저 사람이 야에님인가? 아, 준야가 말했던 것처럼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다. 그리고 방금 뭔가 우리 쪽을 쳐다본 것 같지 않아? 아이, 잘못 본 거겠지? 우리랑은 처음 만나는 건데.
오지 마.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난 이미 검술을 그만뒀으니 제발 그만 놔줘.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야에님. 도몬 씨는 계속 이런 상태예요. 그에게 패했던 사람들이 옆에서 욕하는 모습이 자꾸 보여 괴로워하고 계세요.
야에님, 사부님은 악령에 홀리신 건가요? 사부님은 이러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셨는데.
하... 안타깝군. 당신들 사부의 몸엔 어떠한 악령도 없어.
네? 그럼 사부님은...
그래, 스스로 저런 모습이 돼버린 거지. 극심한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해 내면이 무너져 결국엔 저렇게 미쳐버린 거야. 물에 빠진 사람처럼 허둥지둥 몸부림을 치다가 결국 차갑고 어두운 심해로 빠져버리게 되는 것과 같아. 원인은 아마 신의 눈을 잃은 것과 관련 있겠지. 신의 눈을 빼앗기는 건 염원도 빼앗겼다는 거니까.
염원. 하지만 야에님, 염원을 빼앗겼다면 평범한 사람이 돼야 하는 거 아닌가요? 사부님은 왜 미쳐버리신 거죠?
당신들의 종파가 명경지수류, 맞나? 좋은 이름이긴 한데 이 세상에 진정한 명경지수가 어디 있겠어? 명예와 이익을 따지지 않는다고 자부하는 자도 후배에게 밀려서 도망쳤고 연로한 검객도 불만을 하는 채로 자신이 가르친 제자와 다시 겨뤄보고 싶어 했잖아. 잡념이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고 해서 과연 사부와 사형을 쓰러뜨렸을 때 마음에 아무런 파동도 일지 않았을까?
야에님 말씀은...
검술의 길은 변화무쌍해. 검으로 천하제일의 칭호를 얻는 건 범인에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 검을 쥐고 계속해서 타인의 꿈을 베어야만 하니까 그중엔 그와 아주 절친했던 사람도 있을 거야. 그래서 천하제일이라는 염원에 집착해야만 비로소 고통을 뒤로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지. 그 염원이 사라지자 그는 자신에 대한 회의감과 공포에 몸부림치다 지금 같은 모습으로 변한 거고. <laughs> 꼭 못난 내 친구 같군.
사부님이 계속 그런 고통을 겪고 계셨다니.
죄송해요. 다 내 잘못입니다. 아버지, 사부님, 사형.
그만!
에? 전에 봤던 도몬의 사형 아니야? 그 사람이 왜 여기에? 몰래 우리를 따라온 건가?
안자이, 왜 안자이 사형이 두 명이지? 당신은 귀신인가? 복수하러 온 거구나. 알아. 그때 그러지 말아야 했어.
너에게 좋은 감정은 없어. 그렇다고 네 사과를 들으러 온 것도 아니야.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깨달았어. 애초에 네가 잘못한 게 없다는 것을. 내가 부끄러워서 도망친 거지. 너에게 진 대부분의 사람은 널 원망한 적 없을 거야. 오히려 자신의 염원을 너한테 맡기고 네가 더 멀리 가길 바랐겠지. 넌 이미 염원을 빼앗겼어. 더 이상 우리의 기대에 부응할 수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넌 그들의 염원을 앗아가선 안 돼. 끊임없이 수련해서 천하제일이 되라. 이게 네가 그들에게 가르쳐준 거 아닌가?
하지만 어쩌면 언젠가 그들도 나처럼 될 거예요. 자신감 하나로 천하제일을 쫓는다는 건 처음부터 잘못된 거였는지도 모르죠. 만약 그들도 언젠가 나처럼 된다면 차라리 나아가지 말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무는 게 낫다고요.
그 사람들의 생각을 물어본 적 있나?
사부님, 사부님이 절 해적에게서 구해주셨을 때부터 전 평생 사부님의 뒤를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앞으로 제가 사부님처럼 고통스러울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멈추고 싶지 않아요. 언젠가 사람들에게 제가 사부님의 제자이며 명경지수류의 계승자라고 당당하게 말할 거예요.
사매뿐만 아니라 저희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요.
너희들...
봐, 이제 염원을 그들에게 맡겨도 된다고. 난 염원을 빼앗기는 일을 경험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너에게 패했을 때 나도 염원이 깨지는 소리를 들었어. 하지만 내가 내 염원을 너에게 맡겼듯이 너도 그들에게 네 염원을 맡기면 돼. 넌 아무것도 없이 도망쳤던 나와 달리 이렇게 훌륭한 제자들이 있잖아.
그렇군요. 명경지수류의 종가로서 너희를 걱정시켜 미안하구나. 지금의 난 더 이상 천하제일이 되겠다는 목표가 없어. 내면의 공허함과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 한 잡념이 없는 상태에 도달할 수도 없지. 하지만 너희의 사부로서 내가 평생 깨달은 것들을 모두 너희에게 전수하겠다. 이건 사형께서 잘 감시해 주시죠.
물론이지. 네가 언제 또 미쳐버릴지 아무도 모르니까. 하지만 난 이미 자유로운 생활에 익숙해져서 도장에 남진 않을 거야. 가끔 가서 네가 게으름을 피우고 있진 않은지 들여다보지. 뭘 멍하니 있나. 야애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어서 돌아가자고.
응, 응. 빼앗긴 염원을 제자들에게 맡겼으니까 잘 해결된 거겠지?
잠시만요, 여행자. 야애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답니다.
역시 내 착각이 아니었군. 이방에서 온 바람이 이 바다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거야. 우리의 만남은 아직 시기상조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섬엔 아주 적기에 도착했군. 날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해, 꼬마야.
어? 저 야애님이란 사람 너한테 관심이 많나 봐. 정말 예측 불가한 사람이야. 방금 한 말은 무슨 뜻일까? 어이, 그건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아야카한테 돌아가서 상황을 알리자. 아야카, 네 마지막 소원도 이루어졌어. 어? 아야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흠.
어?
<laughs> 음.
이렇게 뵙는 건 처음이네요. 여행자님, 그리고 페이몬님. <laughs> 여러분께서 친구들을 도와주셨다는 이야기 전해들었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맞아. 신의 눈을 되찾지 않는 이상 뭐래도 소용없는 것 같더라. 어? 아야카! 근데 이번엔 우릴 보러 나와줬네?
<laughs> 그 세 가지 일을 도와주셨으니 여러분은 이미 제 친구이신걸요. 제가 토마와 얘기할 때 병풍 뒤에 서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랍니다.
흠.
어, 잠깐만! 토마는 네 하인 아니야? 어이, 나는 네 하인이 되고 싶지 않다고!
<laughs> 페이몬님은 정말 귀여우시네요. 토마는 하인이기 이전에 제 친구예요.
어, 병풍 뒤에서 나오니까 분위기가 다르네. 좋아, 아야카랑 친구할게.
<laughs> 감사해요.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 보죠. 신의 눈을 잃은 이들의 고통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신명을 이행하는 쇼군의 눈에 중생은 그저 일개 생명에 불과할지도 몰라요. 뇌명과 섬광, 광풍과 비바람 같은 것들은 인간의 마음을 헤아리지 않는 것처럼요. 하지만 여행자님이라면 분명 느끼신 바가 있으시겠죠? 여행자님은 제 마음을 이해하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나요? 아, 정말요? 네, 당연하죠. <laughs>
잘 됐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아가씨.
여행자님이 모른 채 하지 않으실 거라 했잖아. 내가 사람을 제대로 봤어. 그럼 그 비밀 얘기는 코모레 찻집에 가서 이야기할까요? 다른 야시로 봉행 사람들에게 폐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또 여기네.
그럼 이야기 나누세요. 전 망을 보고 있을게요.
여긴 대체 뭐 하는 데야? 왜 항상 여기에서 모이는 거지?
이곳은 쇼군께서 야시로 봉행에 하사하신 영지예요. 야시로 봉행의 카미사토 가문만이 이곳을 개발하거나 보수하고 사람들의 출입까지도 관리할 수 있었죠. 제사를 총괄한다는 야시로 봉행의 특수성 때문에 사람들을 멀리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알았다! 신비로워야 하는 거구나!
하지만 이곳의 제사가 뜸해진 후 선대 조상님들이 이곳을 야시로 봉행 관계자만 드나들 수 있는 찻집으로 개조하셨답니다.
음, 비밀 기지로 쓰기 딱이네. <laughs>
자, 여기서는 편하게 대화해도 돼요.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쇼군님은 저도 각종 제사의식에서 몇 번 뵌 게 다예요. 위엄 있고 존귀한 모습과 엄청난 위압감도 기억에 남지만 더 인상 깊었던 건 그분께는 감정이 거의 없다는 점이었죠. 통치자라기보다는 무정한 집행자의 모습으로 수단을 가리지 않고 영원이라는 유일의 목표를 이행하고 계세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안수령은 별 의미가 없거든요. 신의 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라 오히려 질투를 사고는 하죠. 그래서 백성들은 대부분 이 일에 무관심한 편이에요.
어이, 너무하잖아. 화나는 걸.
하지만 와타츠미 섬에도 저항군은 있답니다.
저항군? 안수령에 저항하는 군인이야?
네, 신의 눈을 잃었거나 잃어버릴까 두려운 사람들이 와타츠미 섬의 상고노미야님 휘하에 저항군을 조직했어요. 상고노미야님이 속한 와타츠미 섬의 산후궁은 이전부터 나루카미 섬의 막부와 서로 다른 믿음으로 인한 갈등을 빚어왔죠. 저들이 이끄는 저항군에게 다른 의도가 있을지는 모르지만요. 물론이죠. 하지만 매번 천수각에 안수령 폐지안을 올려도 텐뇨 봉행과 간조 봉행에서 부결하는 바람에 폐기되곤 해요. 그들은 항상 쇼군의 결정에 전적으로 따르는 입장이라 논의할 생각조차 없답니다. 그나저나 쇼군께서 갑자기 안수령을 내리신 데는 무슨 연유라도 있는 게 아닐까요?
난 아직 있어.
아, 뭐가 궁금하시죠?
안수령에 어떻게 저항할지 생각해봤어?
그게 사실... 아니요.
왜?
안수령에 저항하는 건 어쨌든 신명에 대항하는 거잖아요. 이런 각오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결정이랍니다.
그, 그럼 어쩌려고?
지금까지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안수령의 피해를 줄이는 것뿐이었어요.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을 숨긴다던가 신의 눈을 가짜로 만들어 만일에 대비했죠.
신의 눈도 가짜로 만들다니!
하나미자카 장인들의 솜씨를 얕보지 마세요. 그들은 육안으로는 구별하기 어려운 가짜 신의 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저희에게 가짜 신의 눈을 만들어주시던 마사카츠 사부께서 며칠 전 텐뇨봉행 사람들에게 붙잡히셨어요.
발각된 거구나!
네, 저희도 이 방법이 금방 탄로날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마사카츠 사부를 내버려둘 순 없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야시로 봉행 소속인 저나 토마가 감옥을 급습하다 들통나기라도 한다면 카미사토 가문 전체가 위험해질 거예요. <laughs> 당연히 여행자님께만 몽땅 맡길 순 없죠. 준비가 끝나면 하나미자카로 가세요. 그곳에 나가노 하라라는 폭죽 가게에 당신을 도와줄 분이 계실 거예요.